오늘 제가 밍언니보다 똑똑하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됐다! 뭐야, 나 왜 기어다녀? <laughs> 나 바닥에 기어다녀요! 슉, 슉.
아니 왜 나 창을 내려놓고 땅콩 땅콩아. <laughs>
언니,
다 했어 세팅?
나는 이미 들어와 있지. 언니, 말 한마디만 해줘.
한마디.
고여름 사랑해 해줘. 언니?
네, 준비되셨나요, 두 분?
네!
오늘 이제 두 분이 하실 컨텐츠는 저희 이제 카페 스태프분이 컨텐츠 맵을 만들어 오셨.
우와!
와!
주제는 바밍 vs 고여름 두뇌 풀가동입니다. 두 분이 배틀을 하는 겁니다.
네.
배틀을 하는 맵이고, 그리고 게임을 하시면서 패자는 또 벌칙을 한번 해야겠죠.
일 분.
간단한 거라도.
아!
네.
이거 언제 다 만드셨대?
그니까, 와!
근데 옆을 한번 보시겠어요? 옆을 한번 보시면.
특별 엠씨로, 엠씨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된 프리아 추멤 추한 멤버 신벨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은 게임을 시작할 텐데요. 여러분들 두 분이서 대결을 하실 건데 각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바밍님부터.
저는 이 땅콩한테 질 수 없기 때문에 제 오늘 두 대를 다 써가지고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정열적이네요. 아주 좋아요. 파이팅이 넘쳐요.
<laughs>
어, 그럼 우리 질 수 없습니다. 여름님 한번 말씀해 주시지요. 오늘 각오.
자! 제 별명을 이상한 땅콩으로 만든 이 사람을 꼭 이겨가지고 벌칙으로 눈물 흘리게 울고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하!
좋습니다.
우, 우.
좋습니다. 벌써부터 바로 시작할 텐데요. 자, 우리 정면을 바라봐 주세요.
아, 맛보기 아니잖아요! 맛이 없는데요, 일단.
이제 여러분들이 주제를 정하셔야 되는데요. 주제 띄워주세요. 자, 여름님이 주제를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흠! 아, 근데 이거 전부 다 뭔가 밍언니가 다 잘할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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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식이요! 상식! 상식 주세요!
야, 너 왜 갑자기 그런 걸 골라? 왜 안 하던 짓을 해?
나는 상식이 있으니까!
여름님 괜찮으시겠어요?
참나.
괜찮, 왜, 왜, 왜요? 왜, 왜 저한테 그러시죠? 왜, 왜죠? 어떤 것 때문이죠?
아, 아닙니다.
네!
아, 그
음.
이거는,
어.
난 여기 같아! 하!
맞다! 뭐야? 너 나랑 같은 선택한 거야?
어! 내가 먼저 갔어! 바로 감칠맛, 넌 아웃이야.
감칠맛이 뭔 줄 알아, 너는? 이 조그만 꽁, 꽃땅콩아.
아! 약간, 음.
어른만 아는 맛이야, 그거는.
나도 어른의 맛 알고 있다고?
방심하고 있는 사이에 다음 문제 주세요.
아!
어.
난 이거 같아. 하!
어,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아! <laughs>
아니, 아닌 것 같은데? 당연히 성냥이 먼저 발견했지, 이 바보야.
아니야! 내가 어디서 봤는데 라이터가 먼저 했는데? 이거 정답 X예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두 분 다 떨어지셨어요. 수준.
아니! 아니 정답!
<laughs>
아니 정답 알려달라고요! 정답이요!
그 다음 문제 내겠습니다. 다음 문제 나와주세요. 자, 점프 잊지 말아주세요.
어, 이거 옆으로 가고 싶은데? 어, 어, 아니, 아니.
뭐야!
맞습니다.
뭐?
처음으로 정답을 맞추셨네요. 포카리 스웨이트와 링거 액체의 성분은 같다고 합니다.
저는 정확하게 상세하게 합니다.
형님,
체내에 있는 그 포도당을 주입을 하잖아요. 근데 포카리스웨트도 그 성분이 있단 말이야.
맞아, 거기엔 포도당이 들어있어.
어? 네가 뭘 알아?
나도! 나도 포도당 들어있는 건 알아!
네가 뭘 알아?
아, 진짜!
사실 아는 척 좀 해봤습니다.
열받네!
저 호꼬에몽, 호꼬에몽 나 귀 터질 것 같아요.
<laughs>
다음 문제 나와주세요.
코코넛은 다이너마이트의 재료로 사용된다.
그 싸, 아, 아, 몰라.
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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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자꾸만 따라와서 같이 죽는 거야, 너?
<laughs> 언니, 나랑 같이 죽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너 다른 쪽으로 가.
언니도 나랑 다른 선택해.
너 한명만해.
<laughs> 언니, 나랑 다른 선택해. 잠깐만, 정신 차려, 고여름.
맞춤법에 그거는 그건 내가 못하는 건데.
너는 한국인이야.
에이, 누굴 지금 빙다리로 보이나? 아, 나 그냥 어?
하하하하.
아, 오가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왜 신기하게 보시는 거예요?
솔직히 저도 조금 놀랐어요, 여러분들.
아니,
아니, 지금 뭐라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이야? 어, 이거 어렵다.
그래? 나 뭔가 왠지 여길 것 같은걸!
아! 근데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when이라는 건 알거든요.
우에나
그냥 저걸 오, 이로 쓸 때가 있지만 우, 에로 쓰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아무리 바보 같아도 그렇지 여러분들. 이 문제로 저를 이런, 이런 식으로 저를 만드시다니 정말로 여러분들 실망입니다.
우에는 왼수할 때 쓰는 말이지?
어쩌라고.
나는 천재야!
뭘 어쩔.
엄청나지?
이거 큰일 났어요, 맵 제작자님. 이거 생각 외로 수준이 높아요.
예. 우리
그래요.
어떡하죠?
저희 똑똑, 저희 똑똑하다니까요.
고등생물이라고요.
오늘 이 컨텐츠로 저희는 똑똑이로 전 바꿀 거예요. 변신을, 이미지를.
맞아요. 우리 둘 다 똑똑이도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자, 여기 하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속담에 자신이 있으신가요, 바밍님?
저 같은 경우는 일상 속에서 속담을 쓰는 사람으로서 이 문제는 굉장히 쉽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지금 이 상황을 빗대어서 속담 한마디 해주시지요.
이열치열.
그거는 사자성어 아닌가요?
지열이요?
몰라. 어쩌라고.
닭죽 단계?
몰라. 너 돼지는 하늘 쳐다볼 수 없는 거 알지?
자, 여름님에게 점수 일 점 주세요.
예!
예.
여름 win!
<laughs>
<laughs>
어.
하나, 둘, 셋, 하이! 하이, 땡겨!
아!
뭐야! 여우 아니라고?
아, 수준이네요, 수준.
<laughs> 저는 여우가 좋아서 여우를 골랐어요. 저게 뭔지는 모르고요.
나 왜 여우로 알았지?
<laughs>
속담에서는, 속담에서는 토끼고요.
호!
사자성어에서는 여우가 되겠습니다.
아, 사자성어를 내가 봤구나!
맞습니다. 여러분들은 사자성어를 본 거고요. 속담에서는 토끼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무것도 안 봤는데요?
와!
바밍님, 이럴 때는 맞다라고 해주시는 게 맞아요.
지었다는 게?
아시겠죠?
<laughs>
<laughs>
자, 여름님, 좋아하시는 게임 중에 뭐가 있으시지요?
네! 테일즈런너요!
테일즈 런너를 할 건데요, 지금.
우와!
네?
바밍님, 자신이 있으신가요?
저는 테일즈런너 빨간 양말 출신으로서 이 친구를 꺾도록 하겠습니다.
여름님은 자신이 있으신가요?
아이, 당연하죠! 제 인생을 바친 게임이에요!
그러면은 일단 준비 구역으로 가겠습니다.
Let's go!
준비시켜주세요.
오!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다트! 뭐야! 이거 떨어져도 다시 살아나나요?
네, 떨어져도 다시 살아납니다.
아!
어, 어, 어.
아! 아! 엄마!
어, 무서워. 너 인생을 트레, 테일즈런너에 바친 걸 후회하게 해주겠어.
뭐라고 싫어!
<laughs>
잠시 후.
야호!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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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토할 것 같아요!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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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누가 먼저 왔어요?
뭐야!
바밍님 승리!
와!
이게 뭐야!
너의 너가 너가 평생 바친 테일즈런너의 삶을 내가 짓밟아주겠어.
이게 뭐냐고! 아, 내 테러! 요즘 방송하면서 테러 못해서 그래!
진정한 고수는 쉬어도 다시 폼이 돌아오는 법이야.
여름님,
앞으로 뒤테러 할 거예요!
<laughs>
이번 문제의 주제는 사자성어인데요.
<laughs> 네!
그 바밍님 자신, 자신 있으신가요?
그럼요.
지금 이 상황을 사자성어로 표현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여름님, 여름님 지금 이 상황을 하면은 사자성어로 어떤 걸까요?
어?
결초보은! 은혜를 갚아주겠다. 방금 전에 치욕.
그럼 난 역지사지.
뭐? 해봐! 어디 한번 해봐!
좋습니다. 두 분 다 자신감이 넘치시는군요.
예!
자, 그럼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야?
여름님 맞춰야 돼요.
아까 한 거잖아!
<laughs> 내가 말한 게 나와버렸네!
어쩌라고, 이 결초 보나.
처지를 바꿔서 생각해봄.
어?
하이!
뭐야?
아니 언니 뭐 하는 거야? 언니가 말해놓고 역지하지 아까. 아니, 어!
아, 그 뜻이었어? 나 몰랐지.
아니 뭐 하는 거냐고!
그냥 어디서 들은 거 써봤다 왜?
<laughs> I love you 하다고.
바밍님, 지금 사자성어에서만, 사자성어에서만 여름님이 이 점을 얻었어요.
왜요?
<laughs>
아니, 그거 내가 뭐 그래 뭐 어쩌라고. <laughs> 막상막하지 이 바보야.
이거다! 용호방박이지! 용이랑 호랑이가 들어가 있잖아!
용상각이 뭔데 막상 막상막하가 맞. 아 뭐야 뭐야.
<laughs> 용이랑 호랑이가 한자로 들어가 있잖아, 이거는!
야, 야, 너 설, 너 살면서 너, 어, 우리 둘이 용상각이다 이거 많이 써. 막상막하를 많이 써. 빨리 말해봐.
막상막하를 많이 쓰긴 해.
그치?
근데 방금은 똑똑하게 추리를 한 거지.
그치? 내 세상에서는 막상막하야. 알았어?
아, 언, 언니 사전엔 그렇지만 난 앞으로 용호상박이라고 하겠어.
인정할 수 없다.
자,
<laughs> 그래도 제가 나름 아는 거 아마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문제 내주세요.
내주세요! 와!
오케이.
자, 막판을 이용해서 여름님 마마, 마마무 대표 노래 하이라이트 부분만 살짝만 불러줄 수 있나요?
나보다 내가 더 커. 네!
오, 이거 좋다.
나보다 내가 더 커. 넌 백육십.
아!
난 일! 예!
아! 아, 이거 아닌데.
나는 이걸 부르고 싶었는데.
좋습니다.
아, 제가, 제가.
그러면 이번에는 바밍님, 바밍님도 하이라이트 잠깐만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넌 언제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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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해. 넌 언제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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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해.
아! 난 나해.
음, 띠야야, 이야야. 내 멋대로 방심이 돼.
내 멋대로
아, 좋습니다.
이거지!
너무 좋습니다.
나나나나.
너무 좋습니다.
일 센티미터 노래가 얼마나 귀여운데!
그거는 대표곡이 아니잖아!
좋습니다. 방송국 미쳤다.
<laughs>
좋습니다. 다음 문제 나가겠습니다.
뉴진스? 뭔가 이게 굉장히 진짜?
프리스틴인데?
아, 어, 뭐야?
자, 이번에는 바밍님부터 뉴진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하이 보이 나만 원해. 하이 보이 내가 전해. 느끼는 아아아아아아 말해봐 yeah 느껴봐 음 음.
아, 좋습니다. 자, 여름님, 여름님도 한번 보여주셔야죠.
저는 저는 춤으로 하겠습니다. 잠깐 여기서 민언니 나한테 그 질문 하나만 해줘.
저기요, 혹시 홍대
네? 뉴진스 하이프 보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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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laughs>
<laughs>
역시 여름님 멋있습니다. 좋습니다. 추가 점수 주고 싶은데 이런 거 안 되나요?
진행자 마음.
알겠습니다. 추가 점수. 그럼 여름님한테 일 점 주세요.
예!
좋습니다. 문제 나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준비되셨나요?
여! 어라? 약간 왕관일 것 같아. 동그라미 많은 왕관. 저건 약간 걸 크러쉬 느낌인 게 아닐까?
그러면은 여기서 여자친구 곡을 잘하시는 분에게 일 점을 드릴 건데요.
헉!
자, 누구부터 하시겠어요?
오, 여름이부터 해.
정, 정말? 시간을 달려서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손을 잡아줄래. 오케이, 난 됐어.
정말 역동적이었습니다.
언니.
좋았어요.
<laughs>
여름아, 언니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아.
<laughs> 널 향한 설레임은 오늘부터 우리
언니 뭐야?
여름님에게 이 점 부탁드리겠습니다.
언니 뭐야? 사랑해 뭐야? 안방이 뭐냐고 이러면 내가 나쁘게 못하잖아.
뭐래?
I love you, I love you. 안바밍 당신밖에 없어 내 사랑.
응, 아니야, 저리가.
이제 나한테 여보라고 부르도록 해.
자, 좋습니다. 자, 여름님 십일 점, 바밍님 십 점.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남아있는 주제는 타요님 주제로 나와 있습니다. 문제가 점수 하나당 이 점입니다. 첫 번째 문제 나와주세요.
아, 이거는 껌이지.
돼요.
아, 이거는 아, 아 잠깐만요.
아, 이거 오류 났는데요? 대리님?
이거 이거 오류라는데요? 이거
이거 저희 이거 반대쪽 쳐다보고 있는 거 보이시죠? 아, 이게 아바타가 이게 거꾸로 들, 돌아 있어가지고 진짜로 진짜로 반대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두 분들이 가까이 와보세요.
네.
잠시만 와보세요. 자, 제 얘기를 들어주세요.
네.
네.
자, 두 분, 자, 채팅창에 있는 팬덤분들 클립을 왕창 따주세요.
아니!
<laughs> 이거 클립 한번 따시기 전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대표님, 근데 프리아 생일 세 번에 걸치셔서 맞히셨더라고요.
대표님 맨날 저 까먹으셨더라고요. 대표님 맨날 저랑 베리 언니랑 헷갈리고.
베베리 팔월 팔일, 고여름 시월 십일. 맞지 않아? 여름이 팔월 팔일이라 그러지 않았어요, 제가?
그런가?
그래서 한번 장난 좀 쳐봤습니다. <laughs> 원래 알고 있었는데 장난 좀 쳐봤습니다.
하하하하하! 맞습니다. 장난 좀 친 겁니다. 음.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마음 같아서 두 분 다 이 점 깎고 싶어요.
<laughs>
십일 점. 아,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났고요. 스코어는 십오 대 십으로 어, 여름님이 승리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벌칙으로 정한 게 있지요. 카톡 고백 월드컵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마무리 인사를 하, 하기 전에.
남자 얼마나 더 잘해질까?
너무 감사합니다. 이 남자 일 년 뒤에 어떨까?
<laughs> 어떻게 될까?
아, 왜 뒤도시는 거죠?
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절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저는 지금 할 수는 없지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절 좀 제발 절 좀 그만하세요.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은, 아니, 두 번 하면 안 되는데.